상장지수 펀드 ETF 보수를 두고 출혈 경쟁을 벌였던 이 삼성과 미래에셋이 이번엔 분기 배당금을 놓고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분배금을 적게 지급했다는 논란 속에 점유율이 떨어진 미래에셋이 다시 배당을 늘리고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증권부 정재홍 기자 나왔습니다. 정 기자, 미래에셋 배당금을 얼마나 늘렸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방금 전에 공시를 했는데요. 오늘 투자 토크는 조금 따끈따끈한 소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미래에셋 운용이 S&P 500과 미국 나스닥 100 상장지수 펀드 ETF의 그러니까 4월 분기 배당금을 각각 이제 80원과 389원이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해당 상품에 투자하는 투자자라면은 이제 다음 달 7일, 5월 7일이죠. 5월 7일에 해당 분기 배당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해당 상품들이 이제 미래에셋 운용 타이거의 대표 ETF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이번에 배당이 더 관심이 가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앵커가 지적한 것처럼 지난 1분기 1월이었죠. 배당금을 실제 분배금보다 적게 지급을 하면서 잔여 배당금, 당시에 지급하지 않았던 1월 잔여 배당금을 이번에 얹어서 지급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특히 나스닥 100 ETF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분배금 273원 가운데 3분의 1 수준인 70원만 지급을 했었습니다.
네.
뭐 이제 세법 개정의 불확실성에 따른 보수적인 지급이라고 해명을 했었는데요. S&P 500의 ETF 경우 1월 말 잔여 분배금이 20원, 미국 나스닥 100은 173원에 이자까지 소량 추가로 지급된 게 이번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TF 점유율 1위인 삼성자산운용도 이번에 미국 대표 지수 S&P 500과 미국 나스닥 100의 ETF 분기 배당금을 공시를 했습니다. 당초 이제 TR 지수였던 상품이 세법 개정에 따라 PR, price return형으로 바뀌면서 이번에 분기 배당을 처음으로 시행하게 됐는데요. 따라서 업계에서는 이제 총수익 지수였었던 만큼 조금 더 배당을 높게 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지적이 있었는데 공개가 된 것을 보면은 S&P 500이 56원 그리고 나스닥 100이 33원입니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가격 지수 자체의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 예를 들어서 미래에셋 운용의 나스닥 100은 가격이 지금 12만 원이 넘죠. 그러니까 삼성운용의 나스닥 100은 18,000원대입니다. 그런 것을 감안해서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배당금을 적게 준다는 논란 때문에 투자자들의 불만이 커지면서 실제로 미래에셋의 ETF 점유율 좀 흔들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1월 초에 두 운용사 간 ETF 점유율을 보면은 삼성운용이 약 38%고 미래운용이 한 36%로 2%포인트 격차까지 좁혀졌었는데 이제 분배금 과소지급 영향 논란 때문에 현재 점유율이 약 5%포인트 차까지 조금 늘어났습니다.
네.
연초에 미래에셋 운용이 두 미국 대표 상품의 보수를 좀 인하 경쟁을 시동을 걸면서 삼성운용도 여기에 맞대응을 걸었었죠.
보수인하 치킨 게임이 과열되던 시기에 나온 분배금 과소지급 논란이었기 때문에 다소 미래에셋 운용에게는 치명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투자자들의 미국 대표지수 사랑은 여전합니다. 올해 순자금유입 금액이 가장 많았던 상위 5개 ETF 상품을 보면은 다 미국 S&P 500과 나스닥 100 ETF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1위만 제외하고 S&P 500 ETF에서는 미래운용이 더 자금 유입이 많았고 나스닥 100에서는 삼성운용의 순자금 유입이 더 많았습니다.
뭐 삼성과 미래에셋이 좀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것 같은데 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뭐 가장 중요한 건 뭐 수익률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 증시에 상장된 ETF 개수가 현재 기준으로 972개 정도 달합니다. 1000여 개를 눈앞에 뒀는데요. 시장 규모도 연초에 171조 원 규모에서 현재 190조 원까지 지속 커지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수익률이 가장 높았던 상품들을 좀 살펴보면 한화자산운용의 플러스 K방산 ETF가 99%가 넘는 수익률로 1, 2위를 다투고 있고요.
네.
또 신한자산운용의 솔조선 탑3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53%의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해당 테마 상품의 자금 유입이 늘면서 한화자산운용과 신한자산운용의 ETF 운용 규모도 각각 같은 기간 1조 원 이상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하반기에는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협상이 진전됨에 따라서 다시 미국 빅테크에 주목하는 상품들이 조금 더 경쟁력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전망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